의사들이 매일 하는 손끝박수 치매 예방 단 이십 초면 충분. 의사도 모르는 사람 많대요. 단 이십 초로 치매 예방. 진짜 가능합니다. 일. 손끝박수. 손가락 끝만 톡톡 네 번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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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리듬감 있게 두드려요. 이. 일반 박수. 이번엔 손바닥으로 네 번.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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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시원하게 쳐주세요. 왜 효과적일까? 손끝 자극하면 뇌 혈류 up. 뇌로 가는 혈액량 증가는 치매 예방 효과. 하루 두 번이면 충분. 아침, 저녁 이십 초씩. 너무 쉽죠? 지금 바로 따라해보세요. 저장하고 매일 함께해요. 두 번 누르면 구독. Health Tree korea는 당신의 치매 건강을 응원합니다. 화이팅 하세요.